예, 사회문화 이 강 봅시다. 어, 교환 이론은 사회의 구조를 설명하는 이론의 하나로 사회의 근본적 속성을 보상 또는 효용을 확실히 하려는 욕구에 의해 움직이는 행위자 간의 자원, 자원 교환으로 본다. 사회학자 리처드 에머슨은 어, 개인 및 어, 집합적 행위자 간의 교환이 동일한 기본 원리를 바탕으로 이해 가능한지를 탐구하였다. 에머슨이 볼 때 사회구조는 자신의 자원 가치를 높이려는 행위자 간의 자원 교환으로 어, 구성된 것이다. 이 문단. 교환은 사회적 네트워크 내에서 행위자들이 자원의 분배를 놓고 협상하는 상황인 협상된 교환, 그 다음에 행위자들이 추후 보상이 주어질 것으로 기대하면서 주어질 것으로 기대하면서 연속적으로 어, 자원을 제공하는 상황인 호혜적 교환이라는 두 가지 일반적 유형의 유형 중 하나로의 모습을 띈다. 협상된 교환의 특징은 작동하는데 오랜 시간이 소요된다는 점, 비용과 이익에 대한 명시적 인식과 계산이 상당히 포함된다는 점, 당사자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타협을 추구하는 갈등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다. 한편 호혜적 교환은 한 당사자가 다른 당사자에게 일방적으로 자원을 주는 것을 포함하며 가치 있는 자원으로 갚으리라는 기대 또한 포함된다. 어, 따라서 호혜적 교환은 우연적으로 일어나는 보상의 연속으로 구성되지만 협상된 교환에서는 자원이 분배되기 전 교환 행위자들 간의 자원에 대한 일련의 제한과 역제한이, 역제한이 이루어진다. 삼 문단. 교환 행위에서 행위자는 다른 행위자가 자신에게 자신 자원을 의존하는 정도만큼 권력을 갖는다. 예를 들어 행위자 A가 행위자 B에 대해 갖는 권력은 B가 자신이 가치를 부여하는 자원을 얻기 위해 A에게 의존하는 정도를 정도에 따라 결정되며 B가 A에 대해 갖는 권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의존은 권력의 궁극적 원천이며 다른 행위자가 추구하는 자원이 높은 가치를 가지는 정도와 이 자원의 대안이 매우 적거나 추구하기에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정도에 따라 의존의 크기가 결정된다. 두 행위자는 모두 상당한 정도의 상호 의존성을 보일 수 있는데, 각자가 어, 상대방에 대해 큰 권력을 부여하고 그럼으로써 어, 교환 관계에서 어, 권력의 총량 또는 평균값이 커지기 때문에 구조적 응징, 음징, 응집력 또한 증대된다. 그러나 어, 행위자가 어, 교환 상대보다 많은 권력을 가지면 이 행위자는 교환 상대의 의존성을 이용해 부가적 자원을 확보하거나 의존적 상대방으로부터 어, 자원을 획득하는 데 드는 어, 비용을 줄일 수 있다. A에 대한 B의 의존 때문에 A가 B에 대해 더 많은 권력을 가진다면 A는 권력의 이점을 가지고 그것을 사용하게 된다. 이는 권력 불균형 관계인데, 에머슨은 어, 권력의 불균형으로 인한 권력 사용은 권력 관계의 평행을, 평형을 부여하는 어, 권, 권, 어, 균형화 작동을 활성화한다고 보았다. A가 B에 대해 권력의 이점을 가진 상황에서 B에게는 A가 제공하는 자원의 가치를 낮게 평가하거나 A가 제공하는 자원의 대안을 찾거나 자신이 A에게 제공하는 자원의 가치를 증진하거나 자신이 제공하는 자원에 대한 A의 어, 대안을 축소하는 방안을 어, 강구하는 네 가지 선택지가 있다. 이 선택지들은 A에 대한 B의 의존을 감소시키거나 반대로 B에 대한 A의 의존을 증가시킴으로써 교환 관계의 균형을 잡는다. 이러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에머슨은 어, 행위자 간의 연결 패턴인 네트워크 구조를 통해 네트워크의 중, 중심성과 어, 권력 관계의 변화를 설명하였다. 중심성은 네트워크 내의 다른 위치들을 연결하는 중심이 되는 위치에 있어서 자원의 흐름을 매개한다는 의미이다. 에머슨은 중심성을 보여주는 네트워크 내에서 높은 중심성을 가진 행위자가 다른 행위자들이 가치를 부여하는 자원을 적절하게 제공하지 못해, 못해 어, 어, 자원의 흐름을 제대로 매개하지 못하면 권력은 어, 자원에 대한 직접적 어, 접근을 통해 접근을 통제할 수 있는 다른 행위자들을 축으로 붕괴할, 붕괴될 것이라는 붕괴, 붕괴될 것이라고 보았다. 예를 들어 봉건제에서 왕과 영주들의 네트워크 구조를 가정해보자. 왕은 영주들을 연결하는 중심이 되는 위치에 있어서 영주들 사이에 자원 흐름을 매개한다. 영주들은 자기 영지에서 농노들에 대한 지배를 바탕으로 왕에게 자원을 제공하며 농노들이 생산한 자원의 일부를 왕에게 전달한다. 그러면 제공받은 자원에 대해 왕이 무엇으로 갚을지가 문제가 된다. 영주들은 왕이 자신들에게 충분한 보상을 제공하지 않는다고 인식하기 시작하면 교환 관계를 파괴하고 네트워크 내의 권력 관계를 변화시키려고 어, 하게 된다. 이때 권력의 중심은 어, 가장 가치가 높은 차원의 공급 원천이 있는 어, 공급 원천이 있는 영주 쪽으로 이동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는 왜 봉건제가 붕괴되는 경향을, 경향이 있는지를 보여준다. 실제 사회의 많은 네트워크에서 권력의 중심은 가장 가치가 높은 차원의, 에, 높은 자원의 공급 원천 쪽으로 이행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행위자들이 에, 교환 관계를 파괴할 가능성이 높지 않은 네트워크에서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에머슨은 교환 과정을 네트워크 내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개념화함으로써 교환 이론을 음, 사회 구조를 어, 설명하는 수단으로 만들었다. 음, 문제 일 번. 어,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음, 어, 그 다음에 이 번. 어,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보기 티원, 티투는 함께 정기적으로 테니스 게임, 테니스 게임을 하는 모임을 만들었다. 그런데 여기서 여기에 티원, 티쓰리가 들어와 티원과는 게임을 하지 않고 티투와만 게임을 하게 되었다. 티원과 티쓰리는 어, 테니스를 치려면 티투에게 의존해야 해서 게임에 테니스 공을 제공하, 제공했다. 이후 티포가 모임에 새로 들어왔다. 티포는 티원이나 티쓰리와만 어, 테니스를 쳤다. 티원, 티투, 티쓰리, 티포는 모두 같은 테니스 실력을 갖췄으며 어, 동등한 경기 참가 기회가 주어진다. 삼 번 윗글을 읽으며 추론할 수 있는 내용으로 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번 어, A를 바탕으로 보기의 그림 일, 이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기 그림 일은 일의 네트워크 구조에서 케이원에서 케이십삼은 네트워크 내에서 자원을 교환하는 서로 다른 어, 행위자들이다. 시간이 흐른 뒤 그림 일의 네트워크 구조가 그림 이의 네트워크 구조로 변화되었다. 음, 보시고 그 다음에 오 번 어, 문맥상 A, 이와 바꾸어 쓰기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여기까지 보고, 예, 여기까지 보고 다음 강으로 넘어갑니다.